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식의 고향에 다녀왔어요. 여러분은 아마 이 동파육이라는 음식이 익숙하실 텐데요. 동파육이 소식, 소동파가 만든 요리예요. 저는 이 시인의 고향에 왔답니다. 이곳 대표 음식인 동파주자부터 먹어볼게요. 비계가 많은 부분 먹겠습니다. 약간 매콤하면서도 신맛의 쏠라 느낌이라 밥이랑 먹으면 너무 맛돌이에요. 동파주자의 주자는 관절, 마디 부위인데 정말 부드러워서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무한흡입했답니다. 살짝 느끼할 때쯤 시래기를 먹어주면 박수가 절로 나와요. 에피타이저를 끝냈으니 이제 본식 입장해주세요. 사실 동파육은 메이샨 음식은 아닌데요. 동파육은 항저우 음식이라고 합니다. 제겐 중요치 않아요. 맛있기만 하면 되니까요. 헤헤. 몰랐는데 제가 맛있는 거 먹을 때 인상을 자주 쓰긴 하네요. 따봉까지 날려주고 중간중간 공심채까지 야무지게 먹어주니 배가 정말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산책할 겸 소화도 시킬 겸 소씨 삼부단의 구경 let's go! 입장권은 학생표로 22안에 개차했습니다. 근데 중국 학생들이 마침 오늘 소풍을 왔더라고요. 그래, 많이 보고 가려무나. 대체로 깔끔하게 잘 꾸며놔서 구경할 가치가 있었어요. 고즈넉한 이 감성 너무 좋지 않나요? 초록초록 풀이 많아서 힐링 제대로 했습니다. 몰래 이런 설정샷도 남겨주고요. 헤헤. 이 온도, 습도 너무 좋다. 이곳은 자연뿐만 아니라 소식 박물관 느낌이라 알차게 시간 보냈습니다. 예쁜 포토 스팟도 있어서 완전 추천이에요. 그럼 바이!